오늘은 시원한 수박 화채 만들어 줄게.
네.
오늘 들어갈 거는 수박하고 같이 곁들일 블루베리하고 키위, 그리고 이제 딸기우유 두 팩하고 또 이제 사이다 이렇게 들어가.
네.
수박은 이렇게 얇게 썰어 놨는데 전 이 손질을 좀 해야 되거든요.
네.
이런 씨. 네, 이렇게 티스푼으로 이렇게 씨 같은 걸 좀 이렇게 제거해야 돼. 이게 먹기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깍둑 썰기 이렇게 해줄게. 밑에다 지금 비닐 깔은 거야. 여기다 이제 사이다 부어줄게. 사이다를 다 쓰지는 않아도 될 것 같은데. 절반 정도만 지금 부었어.
네.
엄마는 이제 흰 우유 대신에 딸기 우유를 넣으려고 그러거든.
네.
그러면 이제 설탕 따로 넣지 않아도 되고. 근데 이게 두 종류야. 지금 두 종류인데 보니까 색이 다르더라고. 그래서 한번 지금 반반씩 써보려고 하거든.
네.
이거는 딸기 우유인데 색깔이 조금 거의 흰 우유하고 비슷하지? 다 해도 되겠다. 그리고 이거는 조금 색깔이 있어. 보니까. 근데 맛은 비슷하더라고. 원래 수박 화채할 때 흰 우유도 넣거든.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키위 썰어 놓은 거, 키위 썰어 놓은 거 하고 블루베리. 이거 오늘 수박 화채는 생과일 위주로 하는 거야.
아, 색깔 이쁘다.
그러면 여기에 설탕은 따로 안 들어가도 돼. 이렇게. 여기다 이제 단맛을 좀 가미하게 소금, 꽃소금 한 꼬집 이렇게 해서 넣으면 훨씬 더 단맛이 더 가미되니까 더 달게 느껴지겠지.
네.
이렇게 하면 수박 화채 완성됐어요.
잘 먹겠습니다.
네.